지난 유월에 열린 짧은 일주일간의 테스트 이후 너무 감질맛이 나버려서인지 지금까지도 다음 테스트를 목 놓아 기다리고 있던 저에게 하나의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다음 삼 차 테스트가 구월 말에 열릴 것이라는 소문이었죠. 꽤나 흥미로운 내용이었지만 어디까지나 소문이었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진 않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그 소문의 근원지를 찾았습니다. 바로 엠바크 스튜디오 게임을 전문으로 다루는 해외 유튜버 RockhoundBlack의 채널에서 말이죠. 네, 오늘은 해당 영상을 토대로 삼 차 테스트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올해 안으로 한 번의 테스트가 더 진행될 예정입니다. Official 날짜는 아직 나온 것은 없습니다만 흥미로운 점은 지난 두 번의 테스트와는 달리 이번 테스트에서는 마케팅을 full로 돌려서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현 넥슨의 씨이오인 오웬 마호니가 이번 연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직접 발언한 내용이기 때문에 신뢰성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Feedback from the summer test will be assimilated into the game ahead of one more planned beta test before the game launches on both P C and console, with a full marketing campaign later this year.
네, 다만 해당 내용에도 정확한 테스트 일정에 대해서는 확정되지 않았다고 언급을 하였는데요. 이는 일 차와 이 차 테스트 사이의 term이 삼 개월인 점과 올해 안으로 출시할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을 비추어 보았을 때 구월 말쯤에 삼 차 테스트를 진행하지 않을까 하는 추측입니다. 뭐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 실제로는 또 바로 전날에 기습적으로 트레일러를 공개하지 않을까 하면서도 이번에는 마케팅을 제대로 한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도록 하죠. 현재 더 파이널스에는 최소한의 마케팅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약 삼백만 명이 플레이 test를 신청했으며 약 백오십만 명의 유저가 스팀 wishlist에 등록을 했습니다.
With very little marketing to date, close to three million players have registered to playtest the finals, and more than one and a half million players have put it on their Steam wishlist, making it among the eleven most wishlisted games globally.
적어도 정식 오픈 이후에는 한 번 정도 큰 화제가 될 법한 이 게임에 슬슬 마케팅에 힘을 주고 있다는 건 정식 출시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거겠죠. 가장 좋은 경우에는 삼 차 테스트 때 정식 출시에 근접한 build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very soon 티엠 그거 그만하고 나와야지. 더 파이널스와 관련된 추가 정보를 입수하는 대로 영상을 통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